하루가 10분만 더 길어도 소원이 없겠다. 고등학교 2학년인 준우의 아침은 오늘도 7시 정각 휴대폰 알림으로 시작되었다. 일어나, 7시 15분이야. 시끄러움을 못 참고 방에 들어온 아빠가 알람을 끄며 준우를 깨웠다. 10분만, 10분만. 준우는 눈도 못 뜨고 이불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갔다. 그도 그럴 것이 모범생답게 밤새워 공부하다 새벽 2시가 넘어 잠을 잤기 때문이다. 안 돼, 지각이야, 16분! 준우 아빠는 단호하게 이불을 걷어냈다. 아휴. 준우는 낮은 한숨을 토해내며 어쩔 수 없이 몸을 일으켰다. 준우 자신도 이제 막 새 학년이 시작됐는데 지각 따위를 해 모양새를 구기고 싶진 않았다. 그러나 몸은 정직한 법. 준우는 떠지지 않는 눈을 감은 채 중얼거렸다. 아, 하루가 10분만 더 길어도 소원이 없겠다. 어느새 등교 준비를 마친 준우가 말끔한 교복 차림으로 가방까지 메고 주방으로 들어왔다. 식탁 위엔 땅콩 버터와 잼을 바른 토스트, 우유팩이 놓여 있었다. 준우는 앉지도 않은 채 우유팩부터 열었다. 인덕션 앞에 있던 아빠는 기다렸다는 듯이 후라이팬째 가져와 토스트 위에 달걀 프라이를 올렸다. 그러고는 그 위에 토스트를 한 장 더 포개 샌드위치를 만든 후 종이 포일로 감싸 준우에게 내밀었다. 다녀올게. 좋은 하루. 준우는 한 손에는 샌드위치를, 다른 한 손엔 우유팩을 들고 돌아섰다. 그러나 무언가 평소와 다른 점을 느낀 준우는 이내 다시 주방에 얼굴을 들이밀며 물었다. 엄만 어디 가고? 새벽에 들어와서 아직 자. 새벽까지 뭐 했대? 샌드위치를 한입 베어 물며 천연덕스럽게 묻는 준우의 모습에 아빠는 어이없다는 듯 말했다. 은영 아줌마 어머니 돌아가셨잖아. 그래? 준우의 반응은 꼭 처음 듣는 사람 같았다. 어제 같이 들었잖아. 장례식장 간다고. 그랬나? 자식, 공부하느라 정신없는 건 알지만 가족한테 관심 좀 가져. 오케이.
준우는 흔쾌히 답하고 집을 나섰다. 별일 아니었다. 가끔 그럴 때가 있었다. 방금처럼 분명 들었던 이야기일 텐데 전혀 생각나지 않기도 하고, 약속을 까맣게 잊어 상대를 당황하게 하고, 심지어는 상대가 눈앞에서 5분 전에 했다는 말도 전혀 듣지 못한 것 같을 때가 있었다. 준우는 그때마다 자신이 딴 생각을 하고 있었거나 귀담아 듣지 않아 깜빡한 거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오히려 놀란 건 음악을 재생하려 꺼낸 휴대폰이 가리키고 있는 현재 시각 때문이었다. 아빠랑 잠깐 대화한 것뿐인데 집을 나선 시각은 평소보다 12분이나 늦은 후였다. 준우는 남은 샌드위치를 입안에 구겨넣고 우유로 넘긴 후 달리기 시작했다. 8시를 막 넘긴 금강고등학교 앞은 등교하는 학생들로 활기에 넘쳤다. 8시 30분까지 등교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금강고등학교는 이맘때가 가장 많은 학생이 몰려오는 시간이었다. 부지런히 뛰어와 그들의 물결에 합류하게 된 준우는 그제야 달리기를 멈췄다. 뛰는 내내 결렸던 옆구리도 늦지 않았다는 안도감 때문인지 금세 진정이 되었다. 준우 곁으로 곧 하나둘 친구들이 모여들었다. 또래보다 큰 키와 하얗고 깨끗한 피부를 가진 준우는 갓 입학한 1학년들조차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 근방에선 매우 유명한 학생이었다. 미형의 외모뿐 아니라 전교 1등을 놓치지 않는 성적과 뛰어난 운동 능력, 잘 웃고 다정한 성격 등 마치 신이 좋은 것만 엄선해 장착해 주신 듯 완벽한 준우는 또래의 남녀 학생들 모두에게 호감을 사고 있었다. 반면 준우로부터 50m 정도 떨어진 뒤쪽에선 효빈이 모두의 무관심 속에 등교하고 있었다. 희미한 존재감 탓에 모두가 효빈을 의식하지 못하고 있었지만 효빈도 사람인지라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밝은 햇살과도 같은 저 앞쪽에 준우가 눈에 띄지 않을 리 없었다. 효빈은 준우와 같은 반이었지만 한 번도 준우와 대화를 해본 적이 없었다. 그는 늘 아이들에게 둘러싸여 있었고 그런 준우에게 말을 걸 사교성 같은 건 효빈에게 없었다.
인기 많은 준우를 조용히 바라보는 게 다일 뿐인 효빈과 달리 100m 거리에서 준우를 발견한 나경과 지수, 보영은 호들갑을 떨었다. 나경도 효빈과 똑같이 준우와 같은 반 여학생이었지만 효빈의 정서상 문체가 건조체라면 나경은 화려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두 사람은 모든 면에서 매우 달랐다. 나경에겐 준우가 자신의 아이돌이었다. 늘 나경과 같이 다니는 우유체 지수와 강건체 보영에게도 준우는 아이돌이었다. 세 사람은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하트가 가득한 눈이 되어 두 손을 깍지 껴 모은 채 합장했다. 준우다! 이어 지수의 입에서 감탄사가 흘러나왔다. 어쩜 저리 멋질까? 주변의 모든 기운이 준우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 나경도 거들었다. 그 사이 보영이 넘치는 순발력으로 준우에게 달려갔다. 이에 나경과 지수도 질세라 달려나갔다. 그 바람에 나경이 효빈의 어깨에 부딪혔다. 나경도 효빈도 충격에 휘청였다. 왜 걸리적? 나경의 짜증에 효빈은 어쩔 줄 모르는 표정을 지었다. 미안. 뒤에서 달려와 어깨를 들이받은 건 나경이지만 오히려 사과하고 미안해한 것은 효빈이었다. 하지만 나경은 관심도 주지 않고 다시 준우에게로 돌진했다. 그러고는 지수, 보영과 함께 준우 옆에 서서 나란히 걷기 시작했다. 그렇게 남녀 친구들에게 둘러싸여 등교하는 준우의 뒷모습을 보고 있자니 효빈은 조금 부러운 마음이 들었다. 하지만 부러워하는 것조차 사치라는 생각이 들자 효빈은 이내 의기소침해졌다. 효빈은 어수선했던 마음을 잊으려는 듯 수업 시간 내내 그림만 그려댔다. 효빈의 자리는 비록 맨 앞이었지만 복도 쪽 구석이라 선생님의 시야에서 벗어나는 사각지대였다. 반면 중간쯤 자리에 앉아있는 준우는 모범생답게 집중해 수업을 들었다. 나경과 지수, 보영도 맨 뒤에 나란히 앉아 수업을 들었다. 세 사람에게는 준우가 어느 자리에 앉든 맘껏 지켜볼 수 있는 맨 뒷자리가 최고의 명당이었다. 수업을 마치고 친구들과 축구 한 경기를 끝내고 학원 두 곳의 수업까지 모두 들은 준우는 부랴부랴 독서실로 향했다.
서두르지 않으면 수면 시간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그날 배운 건 그날 완전히 익힌다는 게 준우의 대원칙이라 독서실에서 자정까지 복습을 끝내지 못하면 집에 돌아와 나머지를 기어이 다 마치고야 잤다. 준우는 원칙주의자인 자신이 평소 늘 시간에 쫓기고 바빠 허덕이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 메일을 받기 전까진 말이다. 그날 밤도 독서실 자리에 파묻혀 있던 준우는 휴대폰 알림 불빛에 고개를 들었다. 이메일이 도착했다는 무음 알림이었지만 휴대폰을 집어든 준우의 눈에는 현재 시각이 먼저 들어왔다. 몇 문제 풀지도 못했는데 벌써 10시가 넘어가고 있었다. 준우는 아쉬운 마음으로 메일함을 확인했다. 받은 메일함에 이상한 제목의 메일이 와 있었다. 난 미래의 너다. 신종 스팸인가 싶어 읽지도 않고 바로 삭제를 누르려는데 메일이 또 하나 도착했다. 스팸 아님, 책상 맨 아래 서랍 시집이 비상금 저장소. 어? 어떻게 알았지? 순간 놀랐던 준우는 이내 반성했다. 아무도 모를 거로 생각하고 숨겨놓은 곳인데 이렇게 스팸 메일 제목으로 쓰일 정도면 개나 소나 다 책상 서랍 속 시집에 비상금을 숨기고 있구나. 창의성 부족이다 싶었다. 이때 또다시 새로운 메일이 도착했다. 아버지 요리는 언제나 노맛잼 토스트. 첫 번째 메일 꼭 읽어. 헐. 독서실이라는 것을 잊은 듯 준우의 입에서 감탄이 흘러나왔다. 더 이상 스팸으로만 여길 순 없었다. 왜냐하면 따로따로 먹어도 맛있는 땅콩버터, 딸기잼, 식빵, 달걀 후라이를 가지고도 맛없는 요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우리 아빠 한 사람뿐일 거라고 늘 생각해왔기 때문이다. 준우는 결국 난 미래의 너다 라는 제목의 메일을 클릭했다. 내가 나에게 메일을 쓰려니 뭐라고 호칭해야 할지조차 모르겠지만 당시의 나를 떠올려 보면 긴 이야기는 딱 질색하던 때라 용건만 쓰겠다. 첫 문장부터 뭐야 싶었다. 그러나 피식하던 준우의 얼굴에선 이내 웃음기가 사라졌다. 설마 말도 안 돼. 준우는 얼른 가방부터 챙겼다. 자정까지 독서실에서 공부하는 루틴이 깨지는 순간이었지만 왠지 지금은 그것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았다.